이 학교가 은교가 다니는 학교 정말로 맞나?
예, 꼬마야.
어?
이 학교는 아무나 들어올 수 없단다.
선크림을 그렇게 많이 바르면 피부가 호흡을 못해서 안 좋아. 상관없어.
지나가게 좀 비키시지.
하, 이 지집엔 또 뭐야?
잠깐.
하신 건가요? 그래, 맞아. 아까 네가 말했던 그 느낌이었어. 갑자기 찌리릿하고 뭔가가 느껴졌거든.
겠다. 아, 그러네. 그건 그렇고 도현 오빤 여기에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?
여자.
우와, 여기구나. 만한 마음의 상징이야. 너의 사악한 기운을 날려버리겠어.
그리고 인류를 적으로 삼겠다는 건 전 세계의 군대를 적으로 삼겠다는 말이잖아. 너 혼자서 상대할 수 있겠어?
군대가